이 Training 과정은 그림자를 계산하는 방법을 외우는 과정이 아닙니다. 여러분은 언제나 직관적으로 그림자를 예상하고 그려야 합니다. 그래야 어떤 상황에서도 그림자를 자연스럽게 그릴 수 있습니다. 복잡 다양한 소재, 여러 공간, 빛. 실제 상황은 훨씬 더 복잡하기 때문입니다. 이 계산법에 지나치게 의존해 그리려 한다면 여러분은 분명 한계에 부딪히고 말 것입니다. 단지 제시하는 이 계산 방법은 대략적인 그림자 판단에 참고하거나 적절한지를 검토하는 데 활용할 뿐입니다. 이 사실을 꼭 잊지 않기 바랍니다. 자, 이제 시작해 볼까요? 빛을 파악한다. 그림자에 영향을 주는 주요 면을 파악한다. 그림자에 영향을 주는 주요 부분을 파악한다. 주요 기둥의 그림자를 체크한다. 그래서 정답은 다음과 같습니다. 자, 다음 문제입니다. 빛을 파악한다. 그림자에 영향을 주는 주요 면을 파악한다. 그림자에 영향을 주는 주요 부분을 파악한다.
주요 기둥의 그림자를 체크한다. 그래서 정답은 다음과 같습니다. 자, 다음 문제입니다. 빛을 파악한다. 그림자에 영향을 주는 주요 면을 파악한다. 그림자에 영향을 주는 주요 부분을 파악한다. 주요 기둥의 그림자를 체크한다. 그래서 정답은 다음과 같습니다. 자, 다음 문제입니다.
빛을 파악한다. 그림자에 영향을 주는 주요 면을 파악한다. 그림자에 영향을 주는 주요 부분을 파악한다. 주요 기둥의 그림자를 체크한다. 그래서 정답은 다음과 같습니다. 자, 다음 문제부터는 멤버십 회원에게 제공되는 문제입니다. 더 많은 자료와 트레이닝을 원하신다면 멤버십에 가입해 주시고요. 또 멤버십 영상도 업로드 후 삼 일간은 무료로 제공되니까요. 놓치지 않고 시청하시고자 한다면 알람 설정을 해 놓으시면 도움이 되리라 생각됩니다. 다음은 드로잉 수업에 대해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줌을 활용해 함께 그리는 실시간 온라인 강의인데요. 그림의 기초를 다지는데 큰 도움이 되리라 생각됩니다. 아, 참여하고자 하시는 분은 상단의 링크 참고하시면 됩니다. 미술 교육 채널 제이엔제이.